10분만 보면 미얀마 소식통이 된다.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는 애드쇼파르 뉴스입니다. 오늘도 미얀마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뉴스를 시작합니다. 2022년 5월 1일 로얄 밍글라돈 골프클럽에서 상반기 미얀마 한인봉제협회 골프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매년 5월 1일 개최하는 봉제협회 골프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준비해 주신 회장단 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고 무더운 날씨지만 무사히 잘 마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미얀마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은행이라든가 모든 환경이 여유롭지가 못한데 어려운 시기에 우리 회원사들은 슬기롭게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풀리지 않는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회장단한테 요청을 하시게 되면 정부와 미팅을 해서 미얀마에서 사업하고 있는 동안에 문제가 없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협회 골프 모임에 모든 사람들이 즐겁고 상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행사에는 한인사회 단체 관계자들을 비롯한 협회사 총 100여 명 이상의 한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봉제협회 서원호 회장은 골프대회 행사를 진행하기 좋은 날씨가 된 것은 협회사들이 미얀마 사회에 좋은 일들을 해왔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본다고 밝히며 오랜만에 큰 행사를 개최하면서 미얀마도 다시 봄이 찾아오길 기대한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려운 전력 상황에 대해선 장기간 사업을 해온 업체들은 더 어려웠던 경험이 있었기에 대처를 잘하고 있지만 최근 진출한 업체들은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약 3개월가량 전력 공급이 안 되었던 적도 있었던 미얀마에서 현재 상황에 대해 인내심을 가지고 슬기롭게 대처해 나가길 바란다고 당부하였습니다. 금융 상황에서는 잣 인출에 문제가 있었던 부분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있어 잘 대처해 나가면 봉제 산업에서는 오히려 큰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협회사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시 봉제협회와 함께 해결해 나가자고 밝혔습니다. 미얀마 한인봉제협회 골프대회는 매년 5월 1일 노동절 휴일에 전통적으로 개최를 해오고 있으며 대부분의 협회사들이 적극 참여하며 미얀마 한인사회를 대표하는 행사 중 하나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2021년 연말 골프대회부터 발행되었던 지역사랑 상품권도 계속 유지하면서 각종 시상과 상품으로 총 600만 자 상당의 상품권이 배포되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이 사업을 확장하여 한인 소상공인 지원을 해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샨주 남부 Pekon 타운십에서 시민불복종운동에 합류한 교육진들이 국민통합정부에서 지원하기로 한 재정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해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불만을 토로하였습니다. 국민통합정부는 2022년 4월 25일 시민불복종운동에 합류한 군경찰 206명과 공무원들에게 6만 짯을 지급하였습니다. 하지만 교육진들은 어떠한 지원도 되지 않고 있어 Pekon 타운십에 있는 교육진 700명은 생계를 이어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2022년 4월 27일 미얀마 중앙은행은 중국과 태국 국경무역에 대한 원화 조치를 발표하였습니다. 미얀마 외환 제재, 특히 달러에 대한 제재 조치와 달리 중국과 태국의 무역 활성화를 위해 위안화와 바트화에 대한 양국 화폐 통용 결제에 대해 세부 지침을 발표하였습니다. 수입업체는 해외 지불을 할 경우 지정은행을 통해 개설한 계좌를 통해 외환감독위원회 승인 없이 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반면 수출업체는 외환 어닝을 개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지정 계좌로 1개월 내에 입금해야 하며 입금되지 않은 금액은 자동으로 짭 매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 제재 조치로 인해 수출업체는 여전히 어려움에 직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얀마 상무부에서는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수출 대금을 법인 외환 계좌로 미입금한 수출업체에 대한 허가를 취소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이미 미얀마 중앙은행은 외환관리법에 의거하여 미얀마 모든 수출업체들은 물품 선적일로부터 3개월 내에 수출 대금을 반드시 외화 계좌로 입금되어야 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허가 취소된 수출업체들은 2016년에 수출한 업체 12개, 2017년에 수출한 업체 72개, 2018년에 수출한 업체 93개로 총 177개가 있다고 합니다. 중국 위안화의 경우 미얀마 중국 무역 활성화를 위해 뱅크 오브 차이나와 중국 상공은행에 대한 위안화 계좌 개설 허가 이후 미얀마 중앙은행은 CB은행, 에야은행, UAB은행, MAB은행, 미얀마 중국 국경 지점에 추가 허용한 바 있습니다. 이제 CB은행과 UAB 은행 지점에서 개설할 수 있으며 미얀마 중국 무세 타운십 환율에 따라 거래가 가능할 예정이라.
미얀마 유명 기업인 치카잉 회장이 체포된 이후 미얀마 중앙은행에서는 국영신문사를 통해 에덴그룹 계열사인 미얀마 아펙스 은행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지난 4월 26일 미얀마 국가관리위원회는 치카잉 회장을 미얀마 부정부패법에 의거하여 체포하였지만 중앙은행에서 MAB 예금 업무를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정상적인 은행 업무를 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은행 윈또 부총재는 현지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신임 MAB 회장으로 치카잉 회장의 아내인 킨소와이를 임명하도록 승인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전에는 그녀는 부회장직을 맡고 있었으며 체포와 동시에 신임 회장을 임명하는 모습도 주목할 만합니다. 부총재는 이번 부정부패 사건은 그가 운영하는 계열사 중 하나와 관련이 되었기 때문에 MAB의 운영과는 상관이 없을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만약 MAB가 파산을 하더라도 중앙은행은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였습니다.
2022년 4월 26일 일본 방위성은 미얀마 국방부 군인들에 대한 군사훈련 교류 프로그램을 계속 시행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인권 NGO 휴먼 라이츠 와치에 따르면 미얀마 사관 후보생 2명과 장교 1명이 국방사관학교에서 훈련을 받으며 부사관은 일본 항공자위대 장교 후보생 학교에서 훈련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공식 성명에 따르면 일본 국방부 장관은 미얀마 국방부 내부의 개혁과 민주주의를 이해하는 군인을 양성하여 미얀마 미래에 기여할 수 있길 바란다며 이 훈련 프로그램에 대한 정당성을 제시하였습니다. 일본 방위성은 2015년부터 미얀마 사관생도들을 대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며 2021년 12월 현재 미얀마 사관생도 8명이 훈련을 받고 그중 2명은 국가비상사태 이후 합류하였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는 미얀마의 모든 방면에서 친일파 양성을 위해 공을 들여오고 있으며 미얀마 국방부도 예외는 아닙니다.
2022년 4월 27일 국가관리위원회 공보팀은 기자회견을 가지며 쪼민툰 대변인이 언론사 비난과 소수민족단체 평화회담 초청, 자경단 출연, 에너지 부문 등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미얀마 선거관리위원회 킴마웅우 위원도 2023년에 있을 미얀마 재선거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대변인은 국민통합정부가 통제하는 국민방위군의 공격 사건에 대해서 보도하지 않는 언론사들을 질책하면서 기자회견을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인마빈 국민방위군이 사가잉 지역 인마빈 타운십 민간인을 사살하는 것에 대해 왜 언론사들은 보도하지 않는지 불만을 제기하였으나 전반적으로 국민방위군 자체를 비난하는 발언이라 정확한 사건에 대한 내용은 알 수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선 국민방위군도 조사를 하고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대변인은 국민방위군을 지지하는 언론사를 비난하며 국가 붕괴시키려는 미얀마 현지 언론사가 7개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소수민족단체 평화회담의 경우 미얀마 휴전협정 서명단체 10개 중 9개 단체와 비서명국 11개 중 8개와 협의 중이라고 설명하며 평화회담에 초청을 하였다고 합니다. 국민통합정부와 국민방위군을 초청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들에 대해선 폭력 테러리스트라고 비난하며 소수민족반군들도 하지 않는 범죄를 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자경단 출연의 경우 최근 만달레이에 나타난 자경단이 국가관리위원회와 연루되어 있다는 의혹을 일축하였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경우 특정 지역의 주민의 요청이 있을 경우 민병대를 결성할 수 있다고만 설명하였습니다. 이 자경단은 NLD 당원들과 지지자, 가족들을 목표로 죽이겠다고 맹세를 하고 NLD당 지지자 5명 살인 사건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에너지 부문의 경우 석유 생산과 관련하여 유라시아 경제연합과 협력하여 개선 사업을 시행할 것이라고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순환정전 상황에 대해선 전혀 언급이 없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킴마웅우 위원은 정당 감사에 대한 보고를 하였습니다. 위원은 다른 정당보다 NLD 감사의 시간을 많이 소요하고 있다고 하며 NLD당 중앙집행위원회 위원 일부가 체포되거나 행방불명되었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설명하였습니다.
미얀마 정치평론가들은 분쟁 지역에서 농사가 중단되고 국경무역로가 교전으로 인해 중단이 되면서 심각한 식량 부족 현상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특히 사가잉 지역 주민들은 대부분 농업에 종사를 하고 있으나 교전으로 인해 전혀 농사를 하지 못하고 있어 2023년에는 미얀마 전체 인구 수요를 충족하는 충분한 쌀과 식용유를 생산할 수 없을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이미 쌀과 식용유 가격이 폭등하고 있고 교전으로 인해 남아있는 식량까지도 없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4월 22일 인도네시아 정부가 팜유 수출을 중단 발표를 하면서 미얀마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팜유 공급에도 큰 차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관리위원회는 외화 사용 제재 조치를 강화하면서 미얀마 수출입 업체들이 어려움에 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경기 침체와 국내 피난민은 90만 명으로 증가하여 식량 대란과 의약품 부족 현상은 점점 더 심각해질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애드쇼파르 미얀마 뉴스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좀 더 상세한 미얀마 정보를 찾으신다면 애드쇼파르 뉴스 웹사이트도 추천드립니다. 애드쇼파르는 보다 많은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